문 열고 저 마늘은 고기 다 구워 먹고 꽂아서 구워 먹어. 와인 콜키지는 무료인데 와인잔은 없어. <laughs> 자신감이. 반찬 건두부.
간이 있어?
간이 살짝 돼 있는데 참기름 간이야.
매운 거 아니야? 아, 그럼 먹어도
참기름 소금인데 콩나물 무치듯이 무쳤어. 이거 양배추랑 양파인가? 맞네. 양파랑 양배추네. 아, 맛있. 고춧가루가 너무 많고 뭔가 고기랑 먹어야 되나? 너무 이 인분. 양념 안 한 거. 맛있겠다. 쯔란만 간단하게 뿌려서 나오네. 볶음밥 육천 원인가 칠천 원인데 뭐 이 정도면 깔끔하네. 엄청 뜨거운 상태로 나오네. 계란볶음밥. 여기 진짜 엄청 시끄럽다. 그냥 중국이야, 중국. 맛있다. 근데 이거 소금 간만 했네. 적절한 소금 간으로 맛있음. 계란하고 소금으로만 맛을 냈어. 굽기 시작. 좀 소리를 들으면 중국에 여행 온 것 같아. <laughs> 다 구웠으니까 한 입 먹어봐야지. 찔한 맛이고 비린내는 안 나. 이건 뭐지? 들깨인가? 양꼬치는 뭐 실패가 없어. 어, 향이 안 나네. 양고기 냄새가 많이 안 나서 괜찮다. 뭐 어쨌든 중국 느낌도 나고 성공.